아침에 일어났을 때 다리가 영 협조하지 않는 느낌, 일어서면 몇 걸음은 비틀거려야 균형을 겨우 잡는 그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신가요? 아주 짧은 계단을 올랐을 뿐인데 마치 언덕 하나를 오른 것처럼 숨이 차거나 식사는 평소처럼 하는데도 체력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가벼운 장바구니만 들어도 금세 팔이 피곤해지는 느낌을 받은 적은 없으신가요? 이런 작은 신호들은 나이 들면 당연한 일로 보이지만 사실은 몸이 보내는 아주 분명한 경고입니다. 왜 우리는 먹고 생활하는 방식이 예전과 비슷한데도 근력이 이렇게 빠르게 사라지는 걸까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70이 넘어도 여전히 민첩하게 걸어다니는 반면 어떤 사람은 몇 년 사이에 눈에 띄게 약해지는 걸까요? 만약 여러분이 이것을 단순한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한다면 노년기에 찾아오는 가장 조용하고도 위험한 문제 중 하나를 놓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근육이 줄어들기 시작하면 몸은 마치 벽에서 벽돌이 하나씩 빠져나가는 것과 같아 처음엔 아무 변화가 없어 보이지만 금이 가기 시작하면 이미 회복이 쉽지 않은 상태에 이릅니다. 특히 하체 근력이 몇 퍼센트만 더 떨어져도 넘어질 위험이 몇 배로 증가합니다. 그리고 한 번 넘어져서 고관절이 골절되면 많은 분들이 예전처럼 독립적인 생활로 돌아가지 못하게 됩니다. 이 쇠약함은 조용히 뚜렷한 통증 없이 진행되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심각성을 느끼지 못한 채 결국 큰 문제로 드러나곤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우리의 몸은 이 과정을 앞에 두고 완전히 무기력한 것은 아닙니다. 과학은 70세, 80세 그 이상이라도 올바른 영양과 적절한 방법만 있다면 근육은 충분히 회복할 수 있다고 증명했습니다. 일상 식사에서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근손실 속도를 되돌리고 오래전 잃어버린 줄 알았던 힘을 다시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에서는 근육이 왜 줄어드는지, 그리고 특히 노년층의 근육 회복을 돕는 데 있어 계란보다 더 강력한 8가지 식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신다면 약이나 복잡한 방법 없이도 자신의 근력을 지키는 법을 아시게 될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거나 한국인의 친근한 건강 이야기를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꼭 팔로우와 댓글, 구독을 눌러주세요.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은 분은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많은 고령 환자분들이 실제로 효과를 본 비법들을 계속해서 나누겠습니다. 저는 유호진입니다. 저는 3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전문의이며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많은 고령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느낀 것은 그들을 가장 빠르게 약하게 만드는 것이 위험한 질병이 아니라 근육의 조용한 감소라는 점이었습니다. 어떤 어르신들은 겨울 동안 활동량이 줄었을 뿐인데 눈에 띄게 약해지고 병원에 오셨을 때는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같은 나이임에도 머리는 희어지고 주름은 많아도 여전히 걸음이 안정적이고 집안일도 하고 매일 산책도 혼자 다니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차이는 운이 아닙니다. 아주 분명한 이유가 있으며 그것은 바로 매일의 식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이 계란은 완전 단백질이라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맞는 말이지만 70이 넘은 분들에게는 이것만으로 부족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을 흡수하는 능력은 떨어집니다. 계란만 먹어서는 근육을 복구하고 다시 만드는 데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을 충분히 공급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계란 외에도 더 영양이 풍부하고 흡수가 잘 되고 근육 합성을 더욱 강하게 자극하는 식품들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 정도면 잘 먹는 거지 라고 생각하며 오랫동안 지내온 많은 환자분들을 치료해 왔습니다. 그러나 식단에 올바른 음식을 딱 하나 추가했을 뿐인데 몇 주 후 걸음 속도가 빨라지고 계단을 오르는 것이 훨씬 가벼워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의 떨림도 사라지는 모습을 여러 번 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 임상에서 가장 효과적이라고 느낀 것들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여러분은 많은 것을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익숙한 재료 몇 가지만 식사에 더하고 먹는 방식을 조금만 조절해도 근육은 회복할 기회를 다시 얻게 되고 힘은 돌아오며 삶은 훨씬 더 편안해질 것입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근감소 문제를 설명하기 시작하면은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그럼 근육이 빨리 회복되려면 무엇을 먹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그때 저는 늘 익숙하고 구하기 쉽고 먹기도 편하지만 노년층의 근육 회복을 돕는데 계란보다 더 강력한 식품들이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환자분들이 가장 놀라는 점은 이런 음식들이 전혀 낯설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그 식품들은 예전부터 부엌에 있었지만 올바르게 활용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제가 가장 먼저 언급하는 식품은 바로 현미입니다. 많은 환자들이 현미는 당뇨가 있는 사람이나 다이어트를 원하는 사람들이 먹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진짜 가치는 그보다 훨씬 큽니다. 일반적인 한 그릇의 현미밥에는 약 6지개의 식물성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고기나 생선만큼 많지는 않지만 노년층에게는 곡물에서 천천히 흡수되는 단백질이 하루 종일 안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현미에는 마그네슘, 셀레늄, 비타민 B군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에너지 생성과 근육이 매끄럽게 움직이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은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원활하게 해주어 노인에게 흔한 야간 쥐난 증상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풍부한 식이섬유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것은 물론 장내 미생물 환경을 개선해 단백질 흡수까지 도와줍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현미를 꾸준히 먹도록 안내했을 때 많은 분들이 몇 주 후 몸이 가벼워졌다, 걸을 때 덜 피곤하다, 지팡이에 덜 의존하게 됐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예상하지 못하는 식품은 바로 면이나 파스타입니다. 노년층은 면이 살찌는 음식이라고 생각해 잘 먹지 않으려 하지만 사실 면 한 그릇에는 약 8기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현미보다도 높습니다. 중요한 것은 면의 탄수화물이 천천히 흡수되어 혈당을 안정시키고 오후 시간대에 흔히 나타나는 피로감을 줄여준다는 점입니다. 이는 제가 고령 환자들에게서 매우 흔하게 보는 문제입니다. 파스타에 채소를 곁들이고 여기에 닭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을 조금 더하면 아주 간단한 한 끼가 하루를 버틸 수 있는 탄탄한 에너지원이 됩니다. 약 78세의 한 할머니께서는 점심식단에 파스타를 넣으라는 제 안내를 따라 한 뒤 걷는 힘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시장을 다녀와도 더 이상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가 일상에서는 정말 큰 의미를 갖습니다. 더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으로 들어가면 저는 늘 조개류, 특히 가리비를 강조합니다. 100기의 가리비에는 약 19개 단백질이 들어있어 면의 거의 2배, 현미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러나 가리비의 장점은 단백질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가리비에는 비타민 B군, 특히 노년층에서 결핍되기 쉬운 B12가 매우 풍부합니다. 비타민 B12는 신경계 기능과 에너지 생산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B12가 부족한 사람은 쉽게 피로해지고 어지럽고 기억력이 떨어지곤 합니다. 저는 이런 증상을 진료실에서 매일 마주합니다. 가리비를 꾸준히 섭취하면 근력뿐 아니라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는 환자들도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리비에는 근육과 관절의 염증을 줄이고 운동 후 통증을 완화시키는 오메가3도 들어있습니다. 특히 가리비는 지방이 적고 소화가 잘 돼 소화 기능이 약하거나 식욕이 떨어진 노년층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가리비 다음으로 저는 꼭 새우를 추천합니다. 새우 역시 100깅에 약 19개 단백질이 들어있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아스타잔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 붉은색을 띠는 성분은 근육세포를 보호하고 자연스럽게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절통, 어깨목 통증, 허리 통증이 있는 많은 환자들이 새우를 꾸준히 먹은 뒤 한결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새우에는 셀레늄도 풍부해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를 조절하는 갑상선 기능을 지원합니다. 갑상선이 안정적으로 작동하면 체력 또한 확실히 좋아집니다. 저는 80세 가까운 한 어르신을 기억합니다. 그분은 매우 약해서 몇 분만 걸어도 숨이 차곤 했습니다. 식단을 바꾸고 일주일에 2번 새우를 추가한 뒤 체력이 뚜렷하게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니라 몸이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올바른 영양을 공급했을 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늘 강조하는 점은 이런 음식들을 한 번에 많이 먹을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식습관에 맞는 한두 가지를 선택해 꾸준히 먹기만 해도 근육은 서서히 반응합니다. 더 건강해지고 더 유연해지고 더 힘이 생깁니다. 각 음식은 고유한 가치를 가지고 있고 그 조용한 조합이 우리가 걷는 한 걸음, 일어서는 순간, 그리고 노년의 한숨 한 번까지도 더 안정적이고 쉬워지게 만드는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환자분들이 현미, 파스타, 가리비나 새우처럼 먹기 편한 식품들에 익숙해지면 저는 보통 더 높은 단백질을 함유하고 나이 들면서 약해진 근섬유를 재생하는데 더욱 강한 효과를 가진 식품들을 소개합니다. 그 중에서 흰살 생선, 특히 틸라피아는 연어 고등어처럼 유명하진 않지만 노년층이 가장 쉽게 흡수할 수 있는 순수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100기의 틸라피아에는 약 23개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새우나 가리비보다도 높습니다. 제가 이 생선을 높게 평가하는 이유는 살결이 부드럽고 잘 부스러져 치아가 약하거나 소화 기능이 떨어진 고령 환자에게 매우 잘 맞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은 처음엔 틸라피아가 서민적인 생선이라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일주일에 몇 번 꾸준히 드시면 제가 늘 관찰하는 변화가 나타납니다. 일어설 때 다리 떨림이 줄고 오래 걸어도 덜 피곤해지고 밤사이 근육 회복이 더 효과적으로 이루어져 수면의 질까지 좋아지는 것입니다. 틸라피아에는 류신도 풍부한데 이 아미노산은 근합성 과정을 켜주는 스위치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70세 이상에서는 류신 부족이 흔하며 이는 충분히 먹어도 근력이 계속 약해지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생선에 익숙해진 뒤 저는 보통 돼지 안심을 이야기합니다. 한국의 많은 어르신들은 돼지고기는 열이 오른다, 기름지다라는 이유로 피하지만 사실 안심은 가장 지방이 적은 부위 중 하나입니다. 100기의 돼지 안심에는 약 23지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틸라피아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제가 특히 중요하게 여기는 점은 비타민 B군, 그 중에서도 B1 함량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비타민 B1은 에너지 대사에 관여하며 피로를 줄이고 근지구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B1 부족으로 인해 금방 지치고 조금만 걸어도 앉아 쉬어야 하는 일이 흔하게 생깁니다. 저는 여러 번 환자들에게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나이가 들어 약해진 것이 아니라 몸이 에너지를 만들 재료가 부족해서 약해진 것입니다. 정확히 보충하면 생각보다 훨씬 좋은 반응을 보입니다. 또한 돼지 안심에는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근육을 노화로부터 보호하는 셀레늄이 풍부합니다. 많은 환자들이 안심을 삶거나 찌거나 기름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굽는 방식으로 식단에 넣기 시작한 뒤 운동 후 근육 회복이 빨라지고 허벅지나 엉덩이에 은근한 통증이 줄었다고 말했습니다. 더 강력하면서도 소화가 쉬운 단백질이 필요할 때 저는 칠면조 가슴살을 권합니다. 한국에서는 닭고기만큼 흔하지 않지만 고령층의 단백질 보충에 매우 적합한 식품입니다. 100기의 칠면조 가슴살에는 약 26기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지금까지 언급한 모든 식품보다 많습니다. 제가 칠면조 가슴살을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트립토판은 세로토닌을 만들고 세로토닌은 다시 멜라토닌의 전구체가 됩니다. 멜라토닌은 숙면 호르몬으로 깊은 잠을 잘 때 근육 회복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노인분들이 잠을 잘 못 자거나 자주 깨면 근육은 회복할 시간을 충분히 갖지 못해 점점 약해지게 됩니다. 제 환자 중 76세의 한 할아버지는 수년간 숙면을 못해 늘 피곤하셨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에 몇 번 칠면조 가슴살을 드시기 시작한 후 수면이 크게 좋아졌고 한 달 뒤 악력 검사에서 10% 이상 증가한 수치를 보였습니다. 그분은 웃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음식이 내 약보다 더 잘 듣는 줄 몰랐소. 마지막으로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단백질 식품을 말하자면 바로 닭가슴살입니다. 100기의 닭가슴살에는 거의 30기에 가까운 단백질이 들어있어 계란은 물론 앞서 언급한 모든 음식보다도 월등히 높습니다. 뿐만 아니라 닭가슴살에는 근육이 제대로 재생되는지 여부를 결정하는 중요한 영양소인 류신도 풍부합니다. 고령층뿐 아니라 젊은 사람들까지 근육을 유지하려고 할 때 닭가슴살을 선택하는 이유는 고단백, 저지방, 소화 용이성이라는 세 가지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붉은 고기의 높은 지방은 노년층에게 더부룩함과 소화불량을 유발하기 쉬운데 닭가슴살은 가볍고 흡수가 잘 되며 먹은 뒤 피로감이 없습니다. 또한 닭가슴살에는 비타민 B6가 풍부하여 신경계 기능을 매끄럽게 유지해주고 균형감과 움직임 조절을 돕습니다. 제 환자 중 많은 분들이 닭가슴살을 꾸준히 드신 후 손떨림이 줄고 물건 잡기가 쉬워졌으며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크게 나아졌다고 말합니다. 제가 환자분들이 식사를 조금씩 바꾸며 몸에서 다시 힘을 느끼는 모습을 볼 때마다 그 노력은 반드시 보상받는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이 목록의 모든 식품은 단백질을 제공할 뿐 아니라 근골격 관절을 전반적으로 돕는 영양소를 함께 가지고 있어 노년층이 독립적인 삶을 유지하도록 힘이 되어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 모든 식품들이 쉽게 구할 수 있고 조리법이 간단하며 한국인과 베트남인 모두의 입맛에 잘 맞는다는 점입니다. 제가 고령 환자분들이 올바른 식품을 꾸준히 보충하면서 서서히 변화하는 과정을 지켜볼 때 저를 가장 감동시키는 것은 그들이 얼마나 많은 단백질을 섭취했는지가 아니라 일상 속 아주 작은 것들이 되살아나는 순간들입니다. 일어설 때 더 이상 균형을 잃을까 두렵지 않은 느낌, 계단턱을 내려갈 때 손잡이를 꼭 붙잡지 않아도 되는 느낌, 장에서 산 가벼운 봉지를 스스로 들고 집까지 가져올 수 있는 느낌. 젊은 사람들에게는 아무렇지도 않은 일이지만 70이 넘은 분들에게는 그것이 독립적인 삶과 의존적인 삶을 가르는 큰 차이입니다. 그리고 저는 몸이 올바르게 돌봄을 받으면 나이가 아무리 많아도 남아있는 힘을 최대한으로 사용해 응답하려 노력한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저는 지금도 한 82세 환자분이 또렷이 기억납니다.
혼자 도시에서 사시는 할머니였는데 병원에 올 때마다 아들의 도움을 받아야 했습니다. 다리가 국수처럼 흐물거린다고 하셨고 몇 걸음만 걸어도 숨이 가쁘고 넘어질까 늘 두려워하셨습니다. 상담을 하고 보니 식사에 질 좋은 단백질이 거의 없었습니다. 흰죽, 채소국, 약간의 고기만 드시고 계셨는데 이는 소화가 어렵거나 입맛이 떨어진 고령층에게 흔한 식단입니다. 저는 가벼운 현미부터 시작해 차츰 가리비와 틸라피아를 추가하고 마지막으로 닭가슴살을 넣는 방법을 안내했습니다. 한 달 뒤 재진에서 할머니는 봄처럼 또렷한 자세로 걸어 들어오셨습니다. 아침에 몸이 잘 움직인다고 하셨고 다리는 더 이상 떨리지 않으며 아들의 도움 없이 혼자서 아래층까지 걸어 내려갈 수 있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할머니에게 몇 년 동안 잃어버렸던 자유의 한 조각을 되찾은 것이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나이가 많다고 해서 변화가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다시 믿게 합니다. 우리의 근육은 오래된 문과 같습니다. 돌보지 않으면 녹슬고 뻣뻣해지지만 적절한 관리와 윤활이 이루어지면 다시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의학연구는 80세, 90세에서도 류신과 필수 아미노산이 충분히 공급되면 새로운 근단백질이 합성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식사는 단순히 살기 위해 먹는 것이 아니라 삶의 질을 지키기 위해 먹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어떤 분들은 나이 들면 약해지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절대 전부가 아닙니다. 재료가 부족해서 약해진 것이라면 보충할 수 있고 몸은 올바른 보살핌을 받으면 고마워하며 즉시 반응합니다. 중요한 것은 8가지 식품을 매일 다 먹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먹는 것입니다. 각 식품에는 고유한 역할이 있습니다. 현미는 에너지를 안정시키고 소화를 돕고, 파스타는 지속적인 탄수화물을 제공하며, 가리비와 새우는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완합니다. 틸라피아는 근합성에 필요한 류신을 공급하고, 돼지 안심은 지구력을 높이는 비타민 B를 줍니다. 칠면조 가슴살은 숙면과 야간 근육 회복을 돕고, 닭가슴살은 모든 식품 중 가장 강력한 단백질 공급원 역할을 합니다. 취향과 경제 상황에 맞는 3가지에서 4가지 정도만 골라 일주일 동안 번갈아 먹어도 몸은 서서히 회복할 재료를 충분히 갖게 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처음부터 큰 변화를 생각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단 한 끼에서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저녁 식사에 틸라피아 한 조각을 더한다든지, 흰쌀밥 한 그릇을 현미로 바꾼다든지, 아침에 삶은 닭가슴살을 잘게 찢어 샐러드에 넣어 먹는 식으로 말입니다. 고령자의 힘은 거대한 변화에서 나오지 않고 꾸준함과 일관성에서 나옵니다. 우리의 몸은 본래 매우 지혜롭습니다. 올바른 영양을 공급하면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스스로 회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근손실은 노년의 숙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20살 때의 힘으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흔들림 없이 단단하게 서 있을 힘, 주도적으로 살아갈 힘, 독립적으로 움직일 힘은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의 눈빛이 다시 자신감으로 채워지는 모습을 볼 때 저는 올바른 식사가 몸을 강하게 할 뿐 아니라 마음도 편안하게 하고 안정을 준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두 발로 스스로 단단히 걸을 수 있다는 감각은 노년에게 주어진 가장 귀한 선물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팔로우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제가 더 유익하고 실천하기 쉬운 정보를 계속 전하는 힘이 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언제나 건강과 강인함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힘내십시오.